미국에서 공부하고 있을 녀석이 여기 웬일이야? 어? 이럴 거면 유학이고 뭐고 당장 줄 서서 돌아와!
그만하세요, 여보. 한상이도 알아들었을 거예요.
도대체 언제 정신 차릴 거야? 어? 내가 너한테 어떻게 좀 좋겠어?
저기요, 아버지 유산 있잖아요. 그 돈 저 먼저 주시면 안 돼요? 어차피 그거 제가 받을 거잖아요.
이 자식이 이게? 너 그 돈 가지고 뭐 하려고? 또 도박하려고? 꼴 보기 싫으니까 내일 당장 미국으로 돌아가. 알았어?
여보, 그만하세요. 한상아, 괜찮니?
싫으면 관두시라고요. 관두세요!
아니 저 저 저 저 자식이 진짜?